제주국제학교 수강 신청을 맞이해서 course registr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년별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그, 어, 이걸 촬영하게 된 이유가 어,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물어봐요. 어, 제주국제학교 합격했는데 또는 이제 가게 되었는데 아니면 이제 구 학년으로 올라가게 되었는데 어떤 과목 듣는 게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구 학년입니다. 그래서 구 학년, 예비 구 학년 어, 학생들에게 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신청 하면은 사실은 어, course registration이라는 이제 전문 용어가 있는데요. 어, 매 학년이 시작하기 바로 전에 그 학년에 무엇을 들어야 될지 이제 국제학교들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Course registration, 수강 신청 정말 중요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대학교 지원 시에 어, 입학 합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지피에이, 내신 뭐 이렇게 하면은 어, 성적만 잘 받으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는데 해외 대학교 입학사정관 입장에서는 퀄리티 높은 트랜스크립트, 지피에이 잘 짜여져 있는 학생을 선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강 신청 가장 중요합니다.
즉 높은 난이도의 학습을 한 학생들을 선호하고요. 또 어, 학생의 전공에서 요구하는 교과목을 수강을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어, 오늘 영상은 세인트존스베리 제주 학교의 어, 기준으로 어, 구 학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면요. English Department, History, Math, Science, 피이 및 그 외에 이제 elective 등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영어는요. English nine. 그래서 이제 구 학년 영어를 듣고요. English nine 이제 A하고 B가 나눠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 학기, 이 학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nglish nine은 이제 필수기 때문에 이제 별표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영어 department에 이제 관련된 어, elective 선택 과목인데 Public Speaking과 Screenwriting for Film이 이제 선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이게 이제 English가 이제 하나의 교과목이지 않습니까? 졸업하기에 여섯 개 크레딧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인 그 레귤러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가 일 크레딧, 일 점 영이라고 써 있죠. 일 크레딧을 주고 있고요. 옆에 이제 prerequisite라고 되어 있는 것은 뭐냐면은 이 과목을 들을 때 필요한 선수 과목, 그러니까 이제 미리 들어야 되는 과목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엔에이로 표기되어 있는 것은 이제 뭐 지금 구 학년이 이제 신입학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다 어, 필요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
자, 다음은 이제 history입니다. 이제 social 쪽인데 어, 세인트 존스베리에서는 이제 구 학년은 어, World History 원이라 해서 이제 세계사를 어, 필수로 하기 때문에 어, 선택이 있어 보이지만 이제 <laughs> 선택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어, 이제 social history에 관련된 이제 elective는 이제 History of Cinema라고 되어 있어서 어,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만약에 이제 어, 문과 쪽으로 이제 대학교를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 대부분 학교들이 이제 그, 어, 삼 크레딧을 요구해요. 즉, 고등학교 때 이제 삼 크레딧을 이제 받은 학생들을 이제 원하는데, history는 이제 world history하고 그리고 이제 유에스 history 이제 필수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괜히 뭐 여기에서 뭐 History of Cinema 뭐 이런 거 들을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다라고 봅니다.
네. 다음은 이제 math입니다. 어, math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어, 신입생이 구 학년에 이제 입학하기 바로 전에 어, 세인트 존스베리 제주에 이제 자체적으로 있는 이제 placement test 배치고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치고사 성적에 따라서 이제 구 학년이 어, 이 표에는 그냥 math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이제 one credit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밑에 이제 노트에 보면은 배치고사 성적에 따라서 어, 어떤 코스를 들을지 이제 배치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모두 이제 어, 타겟하고 어, 목표로 하는 거는 이제 구 학년이면 Algebra 투를 어, 목표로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사실은 학생들이 제일 주의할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학생들이 어, 우리 학교는 뭐 삼 크레딧만 받으면은 math 삼 크레딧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저 수학 안 하고 있는데요. 뭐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즉 무슨 말이냐면은 구 학년부터 이제 십이 학년까지 우리가 이제 사 년이지 않습니까? 이 사 년 동안에 어, 뭐 난 삼 년만 할래요. 뭐 수학을 삼 년만 할래요. 이거는 안 좋다. 아, 다른 학생들 다 사 년 하기 때문에 어, 사 년을 꼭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학교의 어떤 졸업 기준에 꼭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 이상을 꼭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문 용어로는 이제 뭐 minimum credit uh, doesn't guarantee a seat라는 이제 어, 미국 대학의 어, 입학 사정관들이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고등학교 최소 졸업 기준이 대학교 입학을 시켜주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학교 측에다가 이제 많이 문의를 하면은 이제 학교는 졸업 이수의 최소 요건을 일단 기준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말만 믿으면은 어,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거는 이제 최소고 그 이상의 높은 quality 있는 성적과 그리고 과목 선정 그리고 이제 에이피 어, 같은 그런 이제 고레벨의 과목을 최대한 좋은 점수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명문 대학교 어, 입학을 위한 어, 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science입니다. 아, science도 어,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이제 졸업 기준으로는 이제 쓰리 credit, 쓰리 크레딧을 어, 최소로 어, 필요로 합니다. 세인트 존스베리 같은 경우는 어, 구 학년 때 어, biology가 이제 필수기 때문에 어, biology라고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이제 뭐 chemistry, physics 이렇게 이제 그 department, science department에 이제 옵션이 있는데 prerequisite에 보면은 chemistry나 physics를 듣기 위해서는 biology 과목의 크레딧이 있어야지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 학년은 이제 biology를 이제 선택을 해서 듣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피이인데 이제 피이는 체육이라서 필수라서 어, 반드시 들어야 되고요. 다음은 이제 World Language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이 외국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이제 학교에서도 No graduation requirements but strongly encouraged for competitive colleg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졸업 요건에는 이제 제이 외국어를 어 이제 크레딧을 반드시 하지 않아도 되나 어 competitive college를 위해서 어 명문대 진학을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 되게 어 competitive한 candidate, 이제 훌륭한 이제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 반드시 어 해야 된, 그러니까 strongly recommend 한다, 어, 아주 강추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어, 명문 대학교들은 이제 최소한 이 크레딧 이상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 즉 이 년 이상 동일한 외국어를 공부한 학생들을 이제 선호하고요. 또 어, 아이비리그나 그 이상의 대학들은 이제 삼 년을 요구합니다. 아, 프린스턴은 이제 사 년 요구하죠. 그렇게 이제 삼 년 이상을 요구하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한 개 언어로 일, 이, 삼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 년은 뭐 중국어 했고, 뭐 이 년째 뭐 스페인어 했고, 뭐 삼 년째 스페인어 했고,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그, 어, 단계별로 한 개의 언어를 삼 년 동안 배워야 되고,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학생들은 이, 어, 인정을 해줍니다. 동일한 언어를 이 년을 두 번을 들은 학생들, 즉, 어, 중국어 일, 이 듣고 스페인어 일, 이 듣고, 이거는 이제 인정을 해주는데요. 이제 한 일 년만 들은 것은, 어, 인정을 못 받아요. 그 주의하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같은 언어로 최소 이 년, 어, 투 credit 이상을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 사이에 어, 꼭 수강해서 좋은 성적을 어, 갖고 있는 성적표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간간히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뭐 못 듣게 하거나 이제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은 그 부분은 어, 저희와 상의하시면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Fine and Perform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술에 관련된 과목, 또 음악에 관련된 과목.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선택인데요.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졸업 요건은 최소 이 크레딧입니다. 그래서 이 크레딧 이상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옵션 중에 선택해서 음악이든 미술이든 들으시면 되는데, 어, 사실은 이제 아트는 어, 많은 어, 미국 대학들이 이제 일 년 이상의 크레딧을 요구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학생의 어, 맛에, 입맛에 따라서 잘 선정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engineering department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세계화가 이제 흐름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engineering이나 computer science 이제 이런 어, 이과 관련된 부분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 어, 되기 때문에 이런 elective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옆에 보시면 어, World Language 제이 외국어랑 같이 No graduation requirements but strongly recommended, uh, encouraged for competitive college라 되어 있으면서 명문 대학교 입학을 위해서는 어, 아주 강추한다. 이, 이 옵션에 있는 학, 어, 수강을 하기를, 이 과목들을 수강하기를 이제 강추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Computer Science Foundations, Robotics, STEAM 원, 그리고 Video Games, Web Design 이렇게 옵션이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꼭 나는 컴공을 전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 뭐 금융, finance나 아니면 뭐 music, art나 아니면 이과를 가는 학생들은 이 Computer Science Foundation이나 아니면 robotics나 이런 스템에 관련된 어, 과목들을 꼭 어, 구 학년 때부터 듣기를 강추드리고요. 어, 이제 구 학년 마치고 이제 summer나 이렇게 해서 이제 상급 학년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에이피 Computer Science 뭐 Principle이라든가 에이피 Computer Science A 이런 과목들을 이과든 문과든 어, 꼭 수강을 하시기를 개인적으로 권장드립니다. 다음은요, 어, 이제 제주 세인트존스베리 제주 국제학교에 한국 패스포트, 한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어, 제주의 국제학교에서 한국 학력과 동등한 어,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한국어와 이제 한국 역사 과목을 어, 필수로 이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 학년에서는요, 어, Academic Foundations라는 과목과 Korean Language, 이제 한국어, 요렇게 이제 두 과목을 각각 영 점 오 크레딧에서 합쳐서 일 크레딧을 반드시 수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한국 어, 여권을 소지하고 있는 한국 시민권 학생들은 어, 이게 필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세인트존스베리 구 학년 입학을 위한 학생들의 어, course registration, 어, 수강 신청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자, 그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대학에서 보는 지피에이는 이제 학교 지피에이뿐만 아니라 학교 외에서 받는 지피에이도 다 같이 포함해서 대학에서 스스로 이제, 어, 지피에이를 어, recalculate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인트 존스베리 아카데미에서 이제 구 학년 듣는 학생들 중에서 어, 나는 구 학년에도 에이피를 듣고 싶어요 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 그러면은 그 학생은 이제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에이피를 듣게 해주고 있어요.
아, 물론 이제 외부에서 이제 듣게 되는 건데, 이제 줌이나 또는 이제 다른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학생이 공부하게 됩니다. 주말에 공부하게 되죠. 그렇게 이제 주말에 한두 과목 이렇게 공부하면은 어, 학생의 지피에이가 좀 더 더 어, 향상된다라는 점 안내 드립니다.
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학생에게 맞춰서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